매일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안 좋은 음식 8가지. 닭가슴살. 단백질은 좋지만 매일 먹으면 단일 영양 불균형으로 피로감과 변비 유발. 특히 식이섬유와 지방도 함께 섭취해야 해요. 견과류. 하루 한 줌은 오케이. 하지만 과하면 고지혈증, 체중 증가 위험. 특히 소금, 설탕 코팅된 제품은 나트륨 폭탄. 통곡물 빵, 오트밀. 건강식 대표지만 피틴산이 미네랄 흡수 방해. 매일 먹으면 철분 아연 결핍 올 수 있음. 두부. 식물성 단백질은 좋지만 과다 섭취 시 갑상선 기능 저하 가능. 요오드 섭취 균형 중요. 김치. 유산균 풍부하지만 나트륨 과다가 문제. 하루 100g 이내가 적당. 주스. 비타민은 있지만 당분이 많아 혈당 급상승. 생과일 통째로 먹는 게 훨씬 좋아요. 커피. 하루 한두 잔은 좋지만 과하면 불면 이상 과다 심박수 증가. 특히 공복 커피는 위를 자극해요. 계란 같은 단백질 중심 식단. 단백질 과다 섭취는 신장 부담과 요산 증가로 통풍 위험. 건강식도 매일 먹으면 약이 아니라 독. 균형과 다양성이 최고의 건강비결입니다.